이번 영상에서는 협력사 사용자인 박진주 사용자로 로그인하여 프로젝트 내부에서 품질 부품에 대한 4M 초도품 결재를 등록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4M 초도품이란 CP에서 품질 부품에 대한 최초 승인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로젝트 내부로 들어가 품질이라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등록된 품질 부품이 이제 주관사에서 해당 프로젝트에 연결한 품질 부품을 의미합니다. 요 등록된 품질 부품 목록에 있는 요 오브젝트를 가지고 4M 초도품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M 초도품 탭을 선택하여 결재를 생성합니다. 가장 첫 번째 스텝에서는 품질 부품을 검색하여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결재에 대한 제목과 요청 기한을 입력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스텝 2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고요. 해당 부품에 대해서 승인원이 첨부되어 있을 경우 여기에 이제 첨부된 파일이 보이게 되고, 지금 부품 같은 경우에는 승인원이 첨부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승인원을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인원을 첨부하였고요. 혹시라도 보고서나 도면, 기타 등 첨부 파일이 추가로 필요한 경우 여기에 파일 선택을 선택하셔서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스텝 3 페이지로 이동하였고요. 제가 입력한 결재 내용과 품질 부품 내용을 확인하시어 결재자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결재 상신을 올리겠습니다. 해당 부품에 대한 4M 초도품 결재가 생성되었습니다. 결재 상태는 진행이고 아까 제가 설정한 그 결재자의 결재를 통해서 해당 부품이 승인이 되게 됩니다. 바로 이어서 결재자로 지정되었던 이하나 사용자로 제가 다시 로그인을 하였는데요. 이 프로젝트 내부의 결재 메뉴에 오시게 되면 나에게 온 결재 탭에 이제 이렇게 상세 보기 누르실 수 있는 결재 건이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해당 결재에 대해서 의견을 표시하실 수 있는데요. 승인 또는 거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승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결재를 통해서 승인된 부품이 아까는 이제 작성 중이었다가 검토 상태로 이제 옮겨졌던 그 부품이 이제 승인 상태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은 이제 이 승인원을 가진 revision 000의 승인 상태의 부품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